이상기후로 대형 산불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부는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를 산불 조심 기간으로 두고 산불 예방에 촉각을 세우고 있는데요. 입산 시 주의사항 짚어봅니다. 먼저 산림보호법 제삼십사 조에 따르면 화기나 인화물질 등을 지니는 게 금지돼 있습니다. 라이터와 담배, 성냥, 버너를 가지고 갈 수 없는 겁니다. 일 차 위반 시에는 십만 원, 이 차 이상부터는 이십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산불은 과실 여부를 가리지 않고 처벌됩니다. 고의로 산불을 냈다면 최고 십오 년까지 징역에 처할 수 있고 실수로 산불을 냈어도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임목 피해에 대한 보상은 별도로 해야 합니다. 지난해 산불을 일으킨 원인으로는 소각과 입산자 실화가 일, 이 위로 나타났습니다. 산림 근처에서 영농 부산물을 소각하는 행위는 삼가고 불을 피우거나 통제구역에 들어가는 행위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산림청은 산불 가해자 검거를 위해 산불 가해자 신고 포상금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신고자에게는 최고 삼백만 원까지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산불 발생 시에는 산림청 또는 일일구나 일일이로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